네, 안녕하십니까. 예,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 장에 있는 이제 미분의 응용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봐볼 건데요. 이제 미분의 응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제 미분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와 그거에 관한 이제 미분 공식들을 배웠다고 친다면요. 이제 미분에서 본격적으로 응용될 수 있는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방식하고, 그다음에 걔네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 극대값, 극소값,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의 좀 개념들에 관해서 배우는 챕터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자, 먼저 우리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무엇이냐면 사 점 일 절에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내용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볼 것입니다. 네, 우리가 먼저 보시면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떠한 것에서 가장 큰 것을 최대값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것을 가장 작은 것을 최소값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그래프에서 가장 큰 것은 어떻게 결정되며 가장 작은 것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번 챕터의 목적이 됐답니다. 맨 처음에 그럼 먼저 일 번부터 보시면 일 번은 어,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정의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정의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가 있을 텐데요. 어떤 것이냐면 어, 어떤 가 있냐면 정의역, 어떤 함수 f의 에프엑스의 정의역을 D로 적고요. 정의역 D로 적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어떠한 x의 원소가 다 D 안에 포함된다고 얘기했답니다. 한마디로 정의역의 원소가 되는 것은 모두 다 x에 포함되어 있고, 또 어떠한 c의 점이 어떻게 거기에 있는 정의역에 포함되어 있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x에 관해서 모든 x에 관해서 우리 어떤 것을 성립하냐면요. 모든 에프엑스의 값, 모든 에프엑스의 값이 모든 f의 c보다 항상 어떻게 됐을 때 얘네들이 작거나 같을 때, 작거나 같을 때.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모든 함수의 값들이 모든 함수의 값들이 여기 있는 x는 c라고 하는 그 함수값 에프씨보다 항상 작다고 작거나 같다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그 에프씨의 값을 우리가 일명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그 에프엑스의 뭐라고? 최대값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에프엑스가 에프씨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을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여기서는 에프씨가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 maximum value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얘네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첫 번째에 있는 어, 최대값의 정의가 될 것이고, 최소값은 어떻게 하냐면 두 번째 이겁니다. 두 번째는 어, 에프엑스의 값이 이번엔 거꾸로 뭐가 보다냐면 에프씨보다 항상 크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친다면 여기가 x가 c라고 합니다. 엑씨. 그럼 x가 c 했을 때 여기 있는 함수가 f의 c라고 했을 때, 그럼 모두에 있는 모든 함수값들이 다 뭐보다 큰 거? 에프씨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그 에프씨가 가장 밑에 있는 값이라고 해서 무슨 값이라고 하냐면 최소값이라는 용어를 쓰게 된답니다. 그래서 에프씨는 뭐라고 하냐면 에프엑스의 최소값이라고 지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최대값하고 뭐가 있냐면 최소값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를 우리가 한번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그냥 별 의미가 없이 어떤 것이냐면 최대값하고 최소값이라는 거는 가장 위에 있는 것이 최대값이고 가장 밑에 있는 것이 최소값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를 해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그래프가 있냐면 어떠한 그래프에 따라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있다 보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는 그래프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바로 y는 에프엑스가 잡았을 때 보시면 첫 번째는 여기가 보시면 여기를 뭐라 잡냐면 A로 잡으실 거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평평한 점을 B라고 잡으실 거면 여기를 뭐라 잡냐면 C로 잡으시고, 또 여기 있는 이 점을 이 점을 뭐라 잡냐면 D라고 잡고, 그 다음에 이 점을 뭐라 잡냐면 E라고 잡아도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여기 있는 노란색에 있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A서부터 E까지, A서부터 우리가 어디까지 하면 E까지의 범위 안에서 최대하고 최소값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한다면, 우리가 A서부터 E까지의 범위에 있는 함수는 여기서 쭉 그려가지고 쭉 갔다가 다시 쭉 갔다가 여기까지 가는 이 모양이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것이 최대값이 될 것이고, 최소값은 가장 밑에 있는 여기가 바로 최소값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 여기 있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최대값, 최소값이 되는 게 아니에요? 어, 되는 게 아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함수가 그 주어져 있는 범위 안에서 가장 큰 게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된다는 것도 확인하시면 된다는 겁니다.